1. 내 안의 재능을 찾아라. 우리는 강한 자만이 강자를 이기던 시대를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빠름과 부드러움이 힘이 되는 시대입니다. 나만의 스타일과 노하우를 찾는 것이 자신감의 출발점입니다. 2. 매일 경험을 기록하라. 기록은 당신의 성장을 위한 나침반입니다. 단순한 메모도 효과적인 아이디어의 씨앗이 됩니다. 기억에만 의존하면 나중에 사라집니다. 3. 다양한 사람과 교류하라. 사람은 곧 정보입니다. 서로 만나 이야기하면서 새로운 시대의 흐름이 보입니다. 고인 물처럼 머무르면 결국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4. 주는 사람이 되라. 사랑, 관심, 미소, 시간, 이 작은 나눔이 그 사람과 당신을 더 깊이 연결합니다. 베풀수록 관계의 씨앗이 성장합니다. 5. 뚜렷한 목표를 세워라. 목표가 분명하면 시작부터 자세가 달라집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의 눈빛은 다릅니다. 6. 열정은 늘 곁에 두라. 열정은 당신을 도약시키는 연료입니다. 흔들리고 싶을 때마다 다시 그 불씨를 확인하세요. 7. 정기적으로 자신을 점검하라. 어제와 똑같은 삶을 거부하세요. 오늘의 나를 되돌아보고 부족한 점은 당근과 채찍으로 조율합니다. 이 7가지 습관은 어느 날 기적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지만 꾸준한 실천이 모였을 때 당신의 인생은 자연스레 뒤바뀝니다. 변화는 준비된 자에게 오고 역전은 행동하는 자에게 찾아옵니다.